안녕하십니까, 이희영입니다.
안녕하세요.
KBO 리그에서 올 시즌부터 ABS, Automatic Ball Strike 시스템을 적용을 하기로 했는데 메이저리그에서는 과연 어떻게 하고 있나 알아보기 위해서 이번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메이저리그는 안 하고 있는데요. <laughs> 미국에서는 <laughs> 미국에서는 점진적으로 현재 확대를 해나가고 있죠.
<laughs> 네, 메이저리그 관련한 이제 마이너리그까지 해서 네.
2019년에 독립리그와 가을리그에서 이제 시작을 했었고, 2022년부터 이제 트리플 A에서 적용이 됐는데 그게 11개 구장에서만 시행이 됐고, 작년부터 이제 트리플 A에서는 전구장으로 확대해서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트리플 A의 스케줄을 보면은 한 팀당 한 시리즈를 6경기를 치르거든요.
맞아요. 6연전이죠.
첫 3경기에서는 full ABS를 치릅니다. 심판이 로봇으로부터 콜을 인이어로 듣고 하나하나씩 콜을 하는 시스템을 첫 3경기를 하고요. 뒤에 3경기는 챌린지라고 해서 심판이 원래대로 콜을 하다가 타자나 투수가 챌린지를 하게 되면 그 콜에 대해서만 ABS를 적용하는 시스템이에요.
챌린지를 좀 설명을 드리면은 각 팀당 경기에서 이제 세 번을 할 수가 있고, 포수와 타자, 투수가 즉각 요청을 해야 돼요. 이 더그아웃에서 살펴보고 챌린지를 하는 게 아니고 바로 이제 요청을 해야 시행이 된다고 합니다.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어떻게 ABS가 더 정확성이 있는가, 그걸 또 따져본다고 하더라고요.
챌린지를 했을 때 평균 소요 시간이 약 2초 정도 걸리는 걸로 나오고 있거든요.
네.
그 정도면은 경기 시간에도 크게 영향을 주지 않는 것 같아서 나름대로는 되게 잘 이용이 되는 것 같고, 초창기에 적용을 했을 때부터 계속해서 스트라이크 존에 대한 문제가 있었거든요. 그러면서 지난 시즌에도 다소 조정을 했다라는 얘기가 있었어요.
너비가 19인치에서 17인치로 좀 더 타이트했다고 하고, 이 높낮이 같은 경우에는 이 타자의 신장에 맞춰서 27%에서 51% 그렇게 적용된다고 하더라고요.
예전에는 좀 획일화되게 스트라이크 존 높이를 적용을 했었는데 최근 들어서는 호크아이 시스템이 이제 적용이 되면서 타자의 스탠스에 따라서 또 스트라이크 존이 변형이 된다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이게 되게 애매해요. 높낮이가 사실은. 그러니까 상단 51%에서 하단 57%가 이제 스트라이크 존이라고 이제 설정을 한다고 하는데, 실제로 트리플 A에서 뛰고 있는 타자 중에서도 신장이 그렇게 한다고 해도 스탠스로 인해서 신장이 낮춰지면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런 좀 불만을 토로하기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실제로도 적용이 됐지만은 불만이 굉장히 좀 많이 있다고 합니다. 예, 뭐 꼭 이게 모두의 환영을 받고 있는 시스템은 아니라고 해요.
스트라이크 존을 설정하는 데 있어서 처음에는 홈플레이트 앞쪽에 들어오는 공에 대해서 스트라이크 콜을 했었는데 그게 공이 먼저 떨어지게 돼도 그걸 스트라이크를 선언을 하는 거거든요.
맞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과거에 존 헤이슨이 통산 400세이브 올릴 때 어처구니 없는 볼에 그 스트라이크 콜을 했었잖아요.
<laughs> 그렇지.
약간 그런 장면들이 되게 많이 나왔어요.
그게 이제 바운드가 돼도 스트라이크 판정을 받을 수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맞아요.
예.
네.
그래서 이제 이것 때문에 좀 황당하다는 의견도 있는데, 시스템 절차상에서 로봇가 이제 판정을 하기 때문에 더 이상 뭐 불만을 표할 수가 없는 거예요, 사실. 예. 그게 이제 스트라이크 존에 들어왔다고 로봇가 판정을 했기 때문에 그 이후에 대해서는 그 누구도 사실은 이의를 제기할 수가 없는 거죠.
최근에 KBO 리그에서 로봇 심판 도입이 확정이 되면서 우리나라 야구계 분들이 불만 어린 얘기를 많이 했더라고요.
이대호 선수도 그렇고 정근우 선수도 그렇고.
많이 우려를 표하고 있죠. 예. 그래서 뭐 저 그 우려가 이해는 되는데 모든 그 기계가 사람이 하고 있는 그런 행동들에 대해서 다 컨트롤 할 수 있다, 다 이제 수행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 않아요, 사실은.
그런 면에 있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근데 이제 보다 발전적인 방향이 무엇인가를 따져봤을 때 만약 그 ABS가 그 발전적인 방향이라면은 그거를 따르는 게 맞겠죠. 그래서 저도 우려하는 게 이해는 되지만은 그 시도 자체가 잘못됐다라고 판단을 한다는 거는 잘못되지 않았나. 이게 야구 역사가 굉장히 길잖아요. 그러니까 100년이 넘잖아요.
그렇죠.
근데 100년 넘는 역사에서 정통성을 훼손한다, 이거를 걱정을 해서 이거를 비난하는 거는 이게 잘못된 거죠. 이제 앞으로의 100년 어떻게 해야 될지를 고민을 해야 될 텐데 그거는 이제 충분히 저희가 이제 좀 생각을 해봐야겠죠.
처음에 리플레이 챌린지 나왔을 때도 우려에 대한 목소리가 꽤 컸었는데 잘 적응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렇지. 예.
현재 마이너리그에서도 오히려 타자들이 ABS 도입이 되면서 선구안이 더 좋아졌다라는 얘기를 또 하더라고요. 그런 면에 있어서 기술의 도입이 점점 야구의 발전에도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full ABS보다는 챌린지 시스템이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최근에 기사를 보니까 베이스볼 서번트에 따르면은 심판의 스트라이크 콜 정확도가 94%까지 올라갔다고 하거든요.
맞아. 예.
중계방송을 보면 스트라이크 존이 표시가 되고 그런 게 도입이 되면서 스트라이크 존에 대한 정확도가 상당히 높아졌는데, 그렇게 되면은 나머지 이제 오심에 대한 6%를 ABS로 충분히 채울 수 있다. 그 점에 있어서는 저는 굉장히 좋은 시스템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변동이 굉장히 심하더라고. 가장 높은 정확성이 97%라고 하고 100%는 없잖아요.
그렇죠.
사실 ABS를 한다고 해도 이게 100%에 가까운 거지 100%라고 장담을 할 수가 없고 가장 떨어지는 정확성이 91%라고 하더라고. 오차 범위가 <laughs> 이게 앙헬 에르난데스 때문에 앙헬 에르난데스.
앙헬 에르난데스 포함해서. <laughs>
궁극적으로는 ABS가 맞는데 갑자기 이걸 우리가 퓨처스에서 이걸 한번 15년 해봤으니까는 올해부터 전면적으로 도입한다. 이건 굉장히 좀 시기상조일 수도 있다는 거죠. 굉장히 큰 혼란을 야기할 수도 있는 부분이고 퓨처스와 일본은 또 다르잖아요.
아, 그렇죠.
어쨌든 이 경기의 어떤 중요성이나 긴장감들이 ABS로 가는 거는 좋은데 챌린지를 통해서 ABS를 좀 적응을 하고 점점 더 그걸 이제 확대해 가는 방향으로 가는 게 맞지 않나.
네.
그리고 일단 pitch clock은 봤잖아요.
그렇죠.
네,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봤던 pitch clock을 먼저 하는 게 더 순서상 옳지 않을까 싶은데, 근데 이제 KBO가 그것만 하는 게 아니죠. 베이스 크기도 확대가 됐고 또 시프트를 제한합니다.
그렇죠.
작년에 메이저리그 했던 규정들이 그대로 거의 오는데 딱 ABS만 차별화되는 거예요.
아, 그렇죠.
근데 이제 ABS가 경기 시간을 늘릴 것이다. 2023년 작년 8월에 제가 애슬레틱 기사를 보니까는 실제로 트리플 A에서 감독 생활하고 있는 분께서 ABS가 왠지 경기 시간을 더 늘리는 것 같다.
따져보니까 아니더라고요.
저는 전혀 아닐 것 같거든요.
2시간 40분대로 끊더라고요. 이 시리즈로 따졌을 때 첫 세 게임은 full ABS고 그 뒤에는 부분적 ABS인데 full ABS로 하더라도 2시간 40분대로 끊었었어요. 8월까지 경기 시간을 집계했을 때. 인식상으로는 뭔가 길어지는 것 같은데 현실적으로 봤을 때는 똑같은 거지.
저는 항의 시간도 좀 줄일 수 있고 이제 타자와 투수가 볼 판정에 대해서 약간 기분이 나빴을 때 타석을 벗어난다거나 마운드를 벗어난다거나 그런 시간도 ABS를 통해서 좀 줄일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경기 시간 단축에 오히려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치, 줄 수 있지요. 네. 그래서 만약에 KBO 리그가 후반기 때 pitch clock까지 실행을 한다. 이러면 KBO 리그는 더 이상 3시간대 경기를 보기 힘든 거지 뭐.
어떻게 보면은 메이저리그보다 더 최첨단의 리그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나 그래서 ABS가 과연 어떤 결과를 낼지가 정말 궁금해요.
<laughs>
과연 ABS가 나온다고 해서 모든 스트라이크 존에 대한 불만들이 사라질까? 가장 중요한 거는 ABS가 왜 도입되는지 그 배경을 봐야 돼요. 근데 결국에는 이 심판들의 아쉬운 볼 판정이 비롯돼서 ABS가 생겨난 건데 이게 무조건 기계가 온 게 되게 삭막하다, 뭐 인간적이지 않다 이런 식으로 접근할 게 아니고 왜 ABS를 써야만 하는가를 좀 따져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ABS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ABS에 대한 생각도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
감사합니다.